안녕하십니까. 일상생활의 다양한 정보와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다채로운 소식들을 전해드리는 정보맨입니다. 최근 전 세계인으로부터 관심과 주목을 받고 있는 국가가 있습니다. 바로 미얀마입니다. 군부 독재는 지난 2020년 11월 총선에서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오자 비상사태를 선포한 뒤 연일 이에 항의하는 시민들을 군인과 경찰을 동원해서 이렇게 총칼로 살인하는 아주 유혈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미얀마 분을 직접 만나서 그 심경과 여러 가지 현지 소식들을 한번 듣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
네, 저 2월 1일부터 지금 미얀마의 소식 듣고 저도 너무 이거 세상이 <laughs> 캄캄해졌고 엄청 걱정, 처음에는 나라에 대해서 걱정됐어요. 나라가 앞으로 어떻게 가는지 걱정되고 지금 두 달 되면서 가면 갈수록 지금 더 심해져서 지금 엄마, 아빠, 가족들을 위해서도 너무 걱정됐어요. 지금은 인터넷이 밤 1시부터 아침 9시까지는 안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와이파이가 되는 집은 돼서 우리 엄마 아빠가 집에서 와이파이가 있어가지고 저 아침에 뭐 10시 되면 맨날 이거 통화하고 어젯밤에 어떻게 상태 어떻게 되는지 맨날 제가 물어보는데 지금 선택이 바깥에 안 가도 지금 집에 있어도 너무 위험한 선택이에요. 집에 있는데도 이 군대 사람들이나 이거 경찰들이 그냥 집에 이 집지만 뭐 찾는다고 <laughs> 총로 쓰고 이렇게 하니까 만약에 잘못하면 총로 맞을 수 있고 군대가 이렇게 하는 거 처음 하는 거 아니고 1988년에도 한번 하고 또 지금도 하니까 이 미래의 아이들을 위해서 안 좋다. 근데 이거 지금 하고 있는 행동들이 아예 없었으면 좋겠다 하고 우리가 지금 끝까지 싸우고 싶어요. 우리 태국에도 데모할 때 이렇게 나오고 또 지금 미얀마에서도 우리가 끝까지 싸우자, 꼭 이긴다. 예로보 앙야미 이 뜻입니다.
네, 이것도 맞는 <laughs> 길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우리가 그냥 시위만 하면 사람들이 지금 많이 죽이니까 또 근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집에 칼밖에 <laughs> 없고 그래서 아무것도 우리가 할 수 없는데 세대의 마지막 애들, 이 애들도 지금 이 민족들한테 지금 군사 이거 훈련받고 있어요. 훈련받고 같이 나가려고 지금 생각해요. 원래는 국민들이 진짜 이 생각을 자기밖에 <laughs> 생각 안 하는 것 같아요. 우리는 미래가 있는데 이 군인하고 경찰은 자기를 위해서만 이거 살 것 같아요. 제가 우리 미얀마에서는 페이스북 많이 사용해요. 페이스북에서 바로 생방송으로 보여주는데 밤에마다 제가 생방송으로 보면서 안타깝게 진짜 이거 귀에서도 갈 수 없어요. 지금 그냥 가는 사람한테도 총 쏘고 하니까 어떤 이거 처음에는 안 죽고 싶으면 밖에 가지 마, 집에 있어라 하는데 지금 집에 있어도 죽으니까 또 이 국민들이 지금 이거 총 쏘는 것만 아니고 불도 타요 다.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거는 우리로 다 미얀마 없어지게 하나, 우리 사람도 없어졌고 집도 없어졌게 다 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저도 여기에 있으면서 밤에마다 이거 페이스북에 나와는 생방송을 보면서 너무 이거 무섭고 한국에 있으면서도 베란다에서 있어도 어디에서 총이 나왔는지 너무 무섭고 길에서 가면서도 경찰차만 보면 저는 갑자기 경찰차나 <laughs> 어떻게 어떻게 하고 갑자기 갑자기 놀래요. 그래서 제가 한국에 있으면서도 이렇게 있으면 미얀마에 직접 총소리 들으면서 들으는 부모님들이나 제 친구들이나 미얀마에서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무섭게 살고 있는지, 우리가 미래가 무서운 거, 이 사람들이 이기면 미래가 무서운 거만 아니고 지금 상태도 너무 무섭고, 너무 이거 상태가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네.
자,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 미얀마 사태가 빨리 해결돼서 우리 희생자가 더 없고 잘 해결되길 바랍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예, 그래서 우리 승리의 저항 표시로 자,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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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네, 미얀마 시민들은 이렇게 손가락 세 개를 펼치면서 저항의 표시로 군부 독재에 항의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재 유혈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미얀마 사태가 빨리 해결돼서 민주주의가 빠른 시일 내에 정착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.